프라하는 단순한 관광지를 넘어 시대를 뛰어넘어 현존하는 중세 유럽의 매력을 그대로 간직한 곳이다. 고딕 양식의 성당과 바로크 양식의 건축물들, 곳곳에서 펼쳐지는 거리 예술가들의 공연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어 여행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한다. 프라하를 방문하는 여행객들이 즐겨 찾는 올드타운 광장은 도시의 중심부이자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공간으로 중세 유럽의 모습을 생생하게 간직하고 있는 곳이다. 이곳은 구시청사와 천문시계, 수백 년을 견뎌온 고풍스러운 건물들로 둘러싸여 있으며 좁은 골목길을 걷다 보면 마치 중세시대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게 된다. 광장 중앙에는 종교적 부조리에 맞서 진리를 추구하다 천사백십오 년에 화형에 처해진 종교개혁가 얀 후스의 동상이 있다. 천문시계는 매시 정각마다 해골 인형이 줄을 당기면 울리는 종소리와 함께 움직이는 사도 형상 인형들을 보기 위해 관람객들이 광장을 가득 메운다. 십이 사제들의 형상이 차례로 지나가는 사도들의 산책은 이 시계의 하이라이트이다. 이 시계는 육백 년이 넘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오래된 천문시계이자 현재 작동 중인 시계 중 가장 오래된 중세시대 천문시계이다. 프라하 천문시계는 체코 프라하 구시가지 광장의 구시청사 벽면에 위치해 있다. 천사백십 년에 처음 만들어진 이 시계는 당시 유럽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방식 중 가장 정교하고 복잡한 기술을 보여주었다. 천문시계 배경 위쪽은 천동설에 기초한 천체 움직임과 시간을 표시하는 시계이며 바로 아래는 열두 개의 별자리와 시기별 농사법을 표시하는 달력으로 당시엔 시계 달력의 그림을 보고서 계절에 해당하는 농사를 지었다고 한다.
낮에는 태양이 파란색 부분 배경 위에 위치하고 밤에는 검은색 부분 위에 위치하며 새벽이나 황혼 동안은 태양은 빨간색 부분 배경 위에 위치한다. 시계 양쪽으로는 다양한 카톨릭 성인들의 동상이 서있다. 천문시계는 카단의 시계 제작자 미쿨라스와 수학과 천문학 교수 얀 신델이 천사백십 년 시월에 제작했으며 시계의 다이얼은 천사백구십 년경에 추가되었다. 천문시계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비극을 맞이하는데 프라하에서 후퇴하던 나치에게 포격을 받아 천문시계가 심하게 손상되었고 많은 인형과 외관이 불에 타버렸다. 시계의 메커니즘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수리되었지만 모든 조각품의 사본을 포함하여 시계가 완전히 복원된 것은 삼십사 년 뒤인 천구백칠십구 년이 되어서였다. 천문시계의 디자인은 아름답고 상징적이며 중세적이고 고딕 양식이 뚜렷하게 드러난다. 틴 성모교회는 프라하 올드타운 광장에 우뚝 솟아있는 고딕 양식의 걸작으로 두 개의 뾰족한 첨탑이 인상적인 이 교회는 프라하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중 하나이다. 틴 성모교회는 고딕 외관과는 대조적으로 내부는 바로크 양식으로 장식되어 있다. 십사 세기에 시작해 십육 세기에 완공된 틴 성모교회는 당시 유럽 전역에서 가장 중요한 교회 중 하나로 여겨졌으며 보헤미아의 복잡한 종교적 역사를 반영하고 있다. 이곳은 수세기를 거치며 역경을 이겨낸 프라하의 정신을 담고 있으며 오늘날에도 방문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웅장한 제단과 금빛 장식은 원래의 중세 가구로 보존되어 있고 중세와 바로크 예술의 융합을 보여주며 성모 마리아를 기리는 그림과 조각들이 장엄하게 자리하고 있다.
카를교를 걷다 보면 역사의 숨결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거리들을 만난다. 카를교는 프라하에서 가장 유명하고 상징적인 다리로 프라하 성과 구시가지를 연결하는 아름다운 돌다리이다. 다리 위에서는 항상 예술가와 거리 공연이 펼쳐져 있어 활기 넘치는 분위기를 즐길 수 있다. 카를교 건설은 홍수로 인해 심하게 파손된 다리를 카를 사 세의 후원으로 천삼백오십칠 년에 건축이 시작되어 약 오십 년 후에 완성되었으며 현재까지도 원형을 잘 유지하고 있다. 이 다리는 고딕 양식으로 지어졌으며 건축 당시 다리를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 사암에 달걀 노른자를 섞어서 건축했다고 한다. 십사 세기에 만들어졌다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교하고 예술적인 조각들이 돋보인다. 카를교는 체코 프라하의 벌타강을 가로지르는 중세시대 석조 아치교로 다리의 길이는 오백십육 미터이고 폭은 십 미터이다. 카를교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조각품 중에는 유명한 체코 성인 얀 네포무츠키 조각상이 있다. 얀 네포무츠키 조각상을 쓰다듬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전해져 이곳을 찾은 여행객들이 조각상의 동판을 만지며 각자의 소원을 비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다. 다리 양쪽 난간에는 서른 개의 성인의 조각상이 놓여 있어 카를교의 독특한 매력을 더해준다. 각 조각상은 성경 속 인물이나 체코의 성인들을 묘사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조각품은 천육백팔십삼 년에서 천칠백십사 년 사이에 세워졌다. 이 조각품들은 당시 존경받던 다양한 성인들과 수호 성인들을 묘사하고 있는데 마티아스 브라운, 얀 브로코프와 같은 당시 가장 유명한 보헤미안 조각가들이 다리 장식에 참여했다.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모든 조각상은 체계적으로 복제품으로 교체되었으며 원본은 라파다리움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
레서타운 브리지 타워는 프라하에서 가장 아름다운 고딕 양식의 탑 중 하나로 카를교 레서타운 쪽에 위치한 탑이다. 카를교와 프라하성 그리고 레서타운을 연결하는 중요한 구조물로 도시 방어의 역할을 했던 역사적인 건축물이다. 십오 세기에 완성된 이 탑은 체코 고딕 양식을 대표하는 건축물로 중세 프라하의 분위기를 고스란히 담고 있다. 레서타운 브리지 타워는 과거 중세 방어시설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견고한 구조를 자랑하는데, 이 탑은 카를교를 통해 프라하 성과 구시가지를 연결하는 중요한 지점으로 프라하로 들어오는 외부인들을 감시하고 방어하는 역할을 수행했다. 탑의 꼭대기 전망대에 오르면 프라하 성과 카를교, 블타바강을 비롯한 프라하 시내의 아름다운 전경을 감상할 수 있다. 화약탑은 프라하 구시가지의 가장 유명한 고딕 건축물 중 하나로 천사백칠십오 년에 건축이 시작되어 요새화된 방어탑으로 설계되었다. 탑에는 체코 왕국의 국왕이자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블라디슬라프 이 세와 프라하를 상징하는 여러 문양들이 조각되어 있다. 이 탑은 프라하 구시가지로 들어오는 주요 입구였으며 도시를 방어하기 위해 사용되었다. 탑은 십칠 세기에 화약을 저장하는 용도로 사용되면서 화약탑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는데, 탑은 높이가 약 육십오 미터에 달하며 외벽에는 왕과 성인들의 조각상 및 화려한 장식이 새겨져 있어 당시의 예술적 감각을 보여준다. 성 니콜라스 교회는 구시가지 광장에 위치한 아름다운 바로크 양식의 교회로 천칠백삼십이 년에 시작되어 천칠백삼십칠 년에 완공되었다.
천장에는 성 니콜라스의 삶과 기적을 묘사한 거대한 프레스코화가 있으며 이 프레스코화는 그 디테일과 독특한 색채감으로 방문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교회의 천장에는 화려한 천장 프레스코화가 그려져 있으며 성 니콜라스의 삶과 가르침을 담고 있다. 내부는 바로크 양식의 조각과 황금 장식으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어 그 웅장함이 돋보인다. 이 교회는 체코의 유명한 바로크 건축가 킬리안 이그나츠 단첸호프에 의해서 설계되었다. 프라하에서 즐길 수 있는 리버 크루즈는 블타바 강을 따라 도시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여행 경험 중 하나이다. 리버 크루즈는 프라하 성과 찰스 다리 그리고 구시가지를 지나 프라하의 대표적인 명소들을 색다른 각도에서 감상할 수 있게 해준다. 크루즈는 다양한 옵션이 있어 일몰 크루즈부터 저녁 식사 크루즈까지 선택의 폭이 넓다.
성 프란치스코 아시시 교회는 아름다운 바로크 양식의 성당으로 카를 교회 구시가지 쪽 다리탑과 가까운 곳에 있다. 십칠 세기에 바로크 양식으로 지어졌으며 성 프란치스코 아시시를 기리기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졌다. 교회 내부에 들어서면 화려한 바로크 양식의 장식과 함께 웅장한 돔 천장을 마주하게 된다. 조각상과 금빛 장식이 풍부하게 사용되었으며 성 프란치스코 아시시와 관련된 성인들의 조각들이 돋보인다. 세인트 자일스 교회는 구시가지에 숨겨진 보석 같은 교회로 독특한 바로크와 고딕 양식을 결합한 아름다운 건축물이다. 세인트 자일스 교회는 내부의 대리석 장식과 황금으로 장식된 제단으로도 유명하다. 교회 내부 천장과 벽에는 아름다운 프레스코화가 가득 채워져 있어 천장을 올려다보는 것만으로도 깊은 감동을 받는다. 십사 세기에 지어진 고딕 양식의 원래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십칠 세기에 추가된 바로크 양식의 요소들이 더해져 독특한 매력을 자아낸다.
프라하는 단순한 관광지 이상의 매력을 지닌 곳이다. 얀 후스 동상에서 체코의 강인한 정신을 느끼고 오를로의 천문시계가 매 시간마다 알려주는 시간의 흐름을 지켜보며 틴 성모교회의 장엄함 속에서 수백 년간 이어진 프라하의 역사를 느꼈다면 이곳이 왜 황금의 도시로 불리는지 알게 될 것이다.
프라하의 매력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듯한 도시이다. 그래서 프라하는 여행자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아있는가 보다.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